Op4 drone has located the biohazard container. Setting the welcome mat. Ready for combat. Loading new magazine. Hang on. You will be eliminated in this area. Your location has been compromised stop the hostiles from securing the biohazard container top four is securing the biohazard container Work immediately prevent further access to the biohazard container 대고. f r i e n d l y 응? 어, 개나 왔다. 잡해. 계단쪽 소리 나. 어, 보고 있어. 앗! 아! 아이씨발. 미리야 바... 개피야. 존나 실피야. 아, 잡았어? 응. 야, 석탄 어, 어디야 폭탄? 기괴한 자세로 누워버렸어. 어, 거기 있어? 어, 거기 있어. 폭탄 수거하러 가야 되는 거 아니야? 오케이. 어. 아. 오, 뭐야. 앤이 안에, 한 명. 디질이 어디지? 어, 이 안에, 한 f o u a s t o p 이어디이 어, 도이 정도. 이 정도. 이이 정도. 이 아 오케이 누가 뒷붙이지? 나 그냥 간다 여기 와서 설 원형 계단 주의하고 이작계다하 어우 카카니스 거기로 갈 뻔했네 딱 끔했어?

<목소리> 와 이거 <이걸> 살았어. 거야. <목소리> <laughs> 어. <목소리> 원래 더 빨리 죽었어야 했는데. <laughs> 뭐야? 이치놈이네아타이 응? 아, 뭐, 뭐. 제가 킬 빼서 먹을까봐 신문 어디서 온 거야? 삼 걱정 마. 아까, 있다, 좀, 있다 있다. 좀, 아. 무 캔? If you remain in t s zone, you will be detected by hostile. out o remaining. Your location has been compromised. 여기 있어. 아, 예, 예. 라스트 여기. 뭐 제대로 안 찍어가지고 몰라. 엉금 엉금 기어서 가자! 같이 m k i 뻔. s o Aja! 갓, 나도 들판. e l 봐. a 쪽에 폭탄인 쪽이었어 저쪽 e i 어 A쪽 t sure. I'm n Op four, last op standing. It's up to you, dude. Let's go. it Diffuser located. Protect the bombs. Disable the diffuser. Loading You have disabled the bomb. Be advised, op four has located a bomb. 맞다 머리를 그냥 아프게 뒤에 치고 하나 더틀렸다 팔주했잖아 요즘 애들은 좀 참을성이 사물성이... 컨트롤드 화장실 <놀�> <쁘 바람> <바람 거> <해요> <바람은 faut> <laughs> 드론이 봤거든 드론 줄 잡았어요 아직 반응이 없어 왼쪽에 총소리가 나거든

If you remain in this zone, you will be spotted by h o s t i l e f a 에이스 한명더 잡으면? 한명 더, 한명 힘들 것. 같아. 자, 뽕, 뽕 넣고 가. 뽕을 넣고 가. i 와, 뚝다! 뭐야 이거? 그냥 드론 보고 있어.

The room, protect the bio container. on securing the container once the judge 여기 activity resumes securing the container once the threat is neutralized. standing. Op 4 eliminated. 깜짝이야, 오 아미카드야. 아다 무엇이 던가 해볼까? 오, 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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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가, 시가, 매장 쪽에 누구 있어요? 시가. 시가에도 시가 방패리에 그리고, 하나 있고. 그건 네. 당장 떨어지면 잡을래는 시가밖에 없네. 그데아아 음. 아, 요카이 하나 A 근처에 A랑 B 사이에 하나. 자 에코가 저기 에, 냉장고 안에 있겠구나 그러면. 음. 그러면은 네, 에코가 에코를 대빨리 잡자. 뛰어내려서 말도 안 되는 소년이랑 봐. 지금도 움직여. 네. 맞아 시가매장 입시즈 성공 <laughs> 오씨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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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오야 뭐야 저 시가매장에서 나갔어요. 너. 아까 더 있던데 아까 던데와아빠스미 <laughs> 나오고 난리 났 돼. 어데 저기 반주상 어디 갔어? 야, 입국 심사대 근처에 있는 거 같은데 아닌가? 조피아, 이 조피아. 조피아 들어왔어 안에. B. 음. 오케이. 라스트 았다일신 한테 피야야 일어나라! 도깨비랑 뭐 하나 있었는데. 둘다좀 맞춰놨거든. 다더있나 아! 씨발 멀리있어? 예? 내가 보던 그 창문에 있는데 반피야 딱집트서라서안이겠어 <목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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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지 오질라게 나. 어이. 아, 왼쪽! 왼쪽에 카 어이. 어아 어이. 어다 뭐야. 그냥 내가 맞아 죽었네. 내 근처 방패병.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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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발 제 주방 쪽. 있는 방향서 1층. 단련 중일 거예요, 네. 뭔지 몰라. 해? 네? 아니. 저도 나한테요. 요 기차 기타 주의하고, 기차에 있을 수있 네. 수, 아, 아, 어디? 재단이요. 반대쪽 길, 아, 아니 아니. 트랩도, 서이트 아, 트랩도 거기 뚫려 있구나. 네. 잡았어. 스킬. 아, 네, 기아 뭐? 어, 아 방문 좀 소리 까마 자, 내 쪽에 방패병 보다는 행동이지. d i n g Lion, I'm not. i 유 not. I'm 쳐야 돼. I'm not. 렸어 음. 열차 플랫폼에 드론 들어왔었어. 아. 플랫폼에 두 개째. 거기 다. o o o 4 remaining. 액기 빼고, 액기 빼고, 액기 빼고, 에코 에코 액기 빼시 액기 빼먹어기상님의원 빼고, 액기 빼고, 액기 다 인정하는 부분입니다. <laughs> 원래 칼빵 하려는데 여의치가 않았어. 안, 다시, 다시 들어왔어기 We'll you, you have entered an enemy-controlled area. Leave now. You have been spotted. Oh, what? Yeah. Zone, you be by you have been spotted by Fall back. Friendly is victorious. Hostiles eliminated. Oh, what <laughs> 풀뱅 맞은 거야, 지금? 어, 맞은, 맞은 채로 그냥 소리 듣고 쓴 거야.